안녕하세요. 미국의 방위산업체 CEO 빌 스완스가 정리한 그 책에서 찾을 수 없는 비즈니스 규칙 33가지 중 일부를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그 33가지 규칙 중에 웨이터의 법칙이라는 내용이 있는데, 당신에게는 친절하지만 웨이터에게 무리한 사람은 절대 좋은 사람이 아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의 이목을 끌게 되었습니다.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서빙을 하던 웨이터가 실수로 비즈니스차 식사를 하던 손님 한 분에게 와인을 쏟았습니다. 옷을 버린 손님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. 지금 미쳤어? 내가 누군지 알아? 당장 여기 지배인 나오라고 해. 하고 큰소리 쳤지요. 이 사람과 동석한 사람은 브랜드 반스라는 의류업계의 거물이었는데, 그녀는 이 모습을 보고 화를 내는 사람과 거래를 당장 취소했습니다. 유명 IT업계 위트니스 시스템의 데이브 굴드 대표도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. 같은 상황에서 상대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던 것이죠. 마침 아침에 샤워를 못했는데 잘 됐네요. 양복도 사실 싸구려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그 모습을 본 브랜드 반스는 그 자리에서 그 사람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웨이터의 법칙을 알린 빌 스완스는 다른 건 몰라도 이 법칙만큼은 예외 없이 정확하다고 말합니다. 자신보다 지위가 낮은 사람에게 자신이 가진 권력을 휘두른 것으로 자신의 지위가 높다는 것을 과시하고 확인시키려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당신과 연결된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행동한다면 그 사람들과 연결된 당신의 인격은 비참하도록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. 당신과 함께 일하는, 그리고 당신과 연결된 모든 사람을 최대한 존중하십시오. 그것은 내가 존중받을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소중한 방법입니다. 그렇습니다. 내가 상대에게 존중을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상대를 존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